안녕하세요. 종이킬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팽이 배틀을 해볼 건데요. 요즘 제가 팽이를 너무 오래된 것만 설명해 드려가지고 오늘은 좀 새로운 거를 가져왔습니다. 자, 요거는
에메랄드 피니시.
에메랄드 피니시입니다. 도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예쁘게 들어가죠. 반짝색으로 접어서 예쁘고요. 그리고 요거는 페가수스라는 팽이입니다. 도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친구에 있는 팽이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에어슬래셔라는 베이퍼블레이드입니다. 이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팽이는 믹셀이라는 팽이입니다. 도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팽이 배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믹셀.
에어슬래셔.
에어슬래셔.
3, 2, 1, go, 슛!
에어슬래셔! 몇 대 몇이에요?
2대0.
2대 0.
얘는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모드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모드를 이렇게 한 번씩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얘는 능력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잠깐만요. 이렇게 좀 빼고 납작하게 좀 눌러줄게요. 근데 친구를 아까 왜 인사를 안 했죠?
안녕하세요.
이제 인사를 하면 좀 이렇게. 자, 모드를 바꿨습니다. 자, 다음 편으로 넘어갈게요. 2대0, 2대 1대2.
3대 1,
3대1, 2대3. 그런데요, 여기에
4대 3, 4대 2,
그런데 여기에 투명 종이를 깔고 하면은 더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오늘은 그게 없기 때문에 사실 책으로 할까요? 이걸로 할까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4대 3,
4대3 무승부. 4대4, 5대4, 6대4, 7대4, 20판입니다. 9대4,
9대 5,
9대5, 무승부.
10대 5,
10대5, 무효예요. 계속 무효만 나오네요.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좀 다림질도 좀 해야겠어요. 자, 모두를 최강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이렇게 모드를 바꿀 수가 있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한다. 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됐고요. 한쪽도 됐고 한쪽도 전부 해주시면요, 모드가 바뀌는 그런 모양이 됩니다. 보라색이 사라졌죠? 다시 한 거. 이러면 스태미너형 모드가 돼요.
제가 이겼네요.
11대 6.
11대 6. 12대 6. 13대 6.
정말 세졌네요.
당연하죠. 모드를 바꾸니까 세졌죠. 14대 6.
14대 7.
14대 7.
15대 7.
15대 7. 16대 7. 17대 7. 이건 무효예요. 제 다리에 부딪혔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있어요.
18대 7.
18대 7. 19대 7.
아,
20대 7로 제가 이겼습니다.
안 돼!
발 때리기를 하겠습니다.
안 돼.
아! <laughs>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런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모두 눌러주신 다음에 댓글도 달아주셔야 돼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